3월 28일 금요일 마음의 기도실. 영적 삶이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이 당연한 진리를 내게 확실히 깨우쳐준 사람은 17세기 프랑스 가르멜 수도에서 생활한 로렌스 형제입니다. 그 책 하나님의 임재 연습에서는 그와 나눈 대화 4편과 그의 편지 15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로렌스 형제는 이렇게 썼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려면 늘 교회에 있어야만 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 마음을 기도실로 만들어 수시로 거기에 머물며 사랑으로 겸손하고 온유하게 그분과 대할 수 있다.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누구나 하나님과 그렇게 다정하게 대할 수 있다. 우리가 얼만큼 할 수 있는지를 그분이 아신다. 그러니 지금부터 시작하자. 우리의 대범한 결단을 그분이 바라실지도 모른다. 내가 알기로 하나님의 임재를 제대로 연습하려면 우리의 마음에서 다른 것을 다 비워야 한다. 그래야 그분이 우리 마음을 독점하실 수 있다. 완전히 비워지지 않은 마음은 그분만의 소유가 될 수 없다. 나아가 우리가 마음을 비워드리지 않으면 그분이 거기서 뜻대로 행하실 수도 없다. 로렌스 형제의 메시지는 단순하면서도 아주 심오합니다. 하나님과 친밀해진 그에게는 모든 것이 하나입니다. 하나님만이 중요하며 그분이 모든 사람과 모든 것을 사랑으로 품으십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려면 청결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그분의 뜻을 온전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려면 선택과 결단과 큰 용기가 요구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거룩함의 징표입니다. 우리의 기도. 사랑하는 주님, 언젠가 말씀하셨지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오늘 이 말씀이 위로가 됩니다. 주님, 혼신을 다해 저를 사랑으로 지키심을 압니다. 이 말씀을 보면 과연 주님이 세상에 오셔서 저를 구원하시고 악과 죄의 굴레에서 해방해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저를 주님에게서 떼어내려는 악한 세력에 맞서 기꺼이 싸우시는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저를 지키시고 붙드시고 대신 싸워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떠받치시고 위로하시며 아버지께 저를 바치시는 주님, 정말 저를 잃지 않으시는 게 주님의 신성한 사명이심을 깨닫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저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실 분이 주신 자유입니다. 오, 얼마나 놀라운 사랑이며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신비로운지요. 주님, 부디 제 자유로 주님의 사랑을 택하게 하소서. 저 역시 주님을 끝까지 선택하게 하소서. 오늘도 제 마음의 기도실에서 주를 뵙기 원합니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